어, 이번에 감독 코치님들이 저를 좋게 보셔서 한중일 e스포츠 대회 국가대표로 뽑히게 돼서 되게 영광인 것 같습니다. 어, 결승전 일 세트 때 사용 싸움에서 상대 용둥지에서 니코로 오 인분을 했었는데 그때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씨엘에서는 후보로 우승을 했기 때문에 좀 아쉬웠는데 이번에 한중일 e스포츠 대회에서 주전으로 우승하게 되어서 더 기쁜 것 같습니다.
어, 이번 대회 준비할 때 이제 정말 다 잘하는 선수들 각 라인에서 다 모인 것 같고 선수들이 성격도 되게 다 착하고 유들유들해서 잘 좋게 준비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게 돼서 팀원들한테 정말 고마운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다 잘하는 선수들이다 보니 연습 과정이 되게 좋았어가지고 그 연습 과정들 기반으로 경기 때도 잘 나온 것 같아서 잘하는 선수들과 함께 우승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각 팀에서 각자 게임 하던 방식이 다 달랐을 텐데 이렇게 다 한 팀에 모여가지고 한중일 대회 준비할 때 정말 잘해줘서 많이 고맙고 내년에도 다 잘 됐으면 좋겠다.
어, 아무래도 이제 준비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은 대회다 보니까 조금 라인전이나 전체적으로 디테일 같은 부분을 빡빡하게 하기보다는 저희가 쉬운 조합, 잘하는 챔피언, 그리고 어, 한타 위주로 조금 중점을 두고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우승을 하게 됐는데 이제 저를 믿고 뽑아주신 분들에게 어, 보답을 한 것 같아서, 믿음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음, 저희 선수들 진짜 아쉽게도 이번 연도에는 call-up되지 못했지만 어, 미래에는 무조건 엘씨케이에서 볼 수 있을 정도로 포텐이 다들 뛰어난 선수들이라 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 군에서 봤으면 좋겠습니다.